예, 백오 페이지 대칭이동입니다. 대칭이동의 뜻이 뭐냐면은 도형이나 점을 점이나 직선 건너편으로 이동하는 거. 책에서는 지금 직선만 나오는데 요 점, 점 대칭은 나중에, 요건 나중에 배웁니다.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하여튼 어떤 기준으로 있어서는 그 기준 건너편으로 보내는 걸 말합니다. 그걸 어, 대칭이동합니다. 대칭. 뭔가 대칭이동은 좌우 또는 상하가 같은 걸 말하죠. 그렇죠? 그런 것을 대칭입니다. 그래서 대칭되게 이동한다. 어떠한 직선을 기준으로 똑같은 거리를 건너, 수직으로 건너뛴다. 예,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점의 대칭이동입니다. 자, 일단 요걸 외워야 되는데 외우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좀 나을 것 같아요. 자, 자, X축, Y축이 있고, 뭐 적당한 점을 하나 잡으세요. X값, Y값 똑같으면 헷갈리니까 안 되니까, 예, 점 P를 잡읍시다. 삼 콤마 이라고 할까요? 예. 삼, 이가 있습니다. 요 점을 P라고 합시다. 자, 요것을, 자, P가 삼 콤마 이죠. 예. 요것을, 요게 X값이 삼, Y값이 이가 되죠. 예. 첫 번째, 자, X축 대칭 해볼까요? 첫 번째, X축. X축 대칭, 요렇게, 요렇게 와야겠죠. 여기가 첫 번째 X축 대칭입니다. 수직으로 해서 같은 거리를 가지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X축 했으니까, 자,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삼, 마이너스 이가 되죠. 예, 마이너스 이. 그러면 X값은 그대로 있고 Y값이 부호가 바뀝니다. 아하, X축 대칭은 Y의 부호가 바뀌는구나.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또 비행기 뜨네요. 문을 닫아야 됩니다. 저 비행장이 이사 간다는 소리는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도 했어요. 아직 아마 내 죽을 때까지 이사 못 갈 거예요, 저 비행장은.
여기까지 했어요. 자, 두 번째 X축에서는 이번에 와, 뭐야 이거? 아, 정신 애매한데. X축이죠. 예. 하여튼 이 비행기 타고 사람이 정신이 없어요. Y축 할게요. Y축. Y축. 요렇게 갑니다. 요렇게. 여기입니다. 요렇게 가겠죠. 이 번. 예. 그러면은 여기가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예. 이해되죠? 이쪽 삼이니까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삼, X값이 마이너스, Y값이 그대로 이죠. 예. X값이 부호가 바뀝니다. 마이너스 X, Y. 자, 생각해 보세요. X축 대칭을 했을 때 Y값의 부호가 바뀌면 반대로 Y축 대칭했으면 어떻게 돼요? X값의 부호가 바뀌는 게 너무나 당연하겠죠. 그게 수학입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런 규칙이 있습니다. 그런 규칙들을 이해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원점 대칭 해볼까요? 원점. 원점 대칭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뭐 날이가 왜 이리 시끄럽노, 그러면서 사이렌도 울리고. 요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비교해 보세요. 둘 다 부호가 바뀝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어, 나중에 또 우리가 뭐 함수를 배울 때 유익, 유용한 건데 y equal x를 한번 볼게요. 저게 y equal x입니다. Y equal x 대칭하면 요렇게 갑니다. 여기서 수직으로 요렇게, 여기가 사 번에 y equal x 대칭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삼이 됩니다. 따라서 이, 삼이 돼버립니다. 뭐 어떻게 됩니까? X, Y가 자리 바뀝니다. Y하고 X. 자, 이것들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것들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요가 똑같이 우리가 평행이동에서는 점의 이동하고 도형의 이동이 부호가 반대였죠. 예, 그런데 어, 대칭이동에서는 그런 것 없습니다. 똑같이 갑니다. 자, 삼 번 여기 적을까요? 자, 도형의 대칭이동. 첫 번째, X축 대칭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Y 대신 마이너스 Y 대입합니다. 기존의 식에다가. 두 번째, Y축 대칭이다. 안 설명해도 이해되겠죠? 그러면 어땠어요? X 대신 마이너스 X를 기존의 식에 대입해 주면 되겠죠. 삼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점 대칭이다. 자, 원점 대칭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X 대신 마이너스 X, Y 대신 아이고 마이너스 Y. 그렇죠? 이렇게를 대입합니다. 같이 연결해 가지고 외우시면 됩니다. 네 번째, Y equal X 대칭. 뭐 이거 대신에 대칭이 들어가야지. 네, 미안합니다. 비행기가 언제 뜰지 안 뜰지 알 수가 없어. 그 표, 시간표라도 있으면 그 비행기 뜨는 시간을 피해가지고 촬영을 하겠는데. <laughs> 자, 보세요. X하고 Y가 뭡니까? 자리 바꿉니다. 즉, X 대신 Y 대입하고 Y 대신 X 대입. 다른 말로 X, Y 자리 바꿈이 일어납니다. 요 X, Y 자리 바꿈이라는 것은 뒤에 여러분이 역함수에서도 쓸 일이 있는데, 하여튼 요런 것들이 있으니까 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들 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암, 암기를 하는데 일단 요것만 암기하시면 되겠죠. 요거를 확실하게 암기하셔. 일단 요런 그래프 한번 그려보시고, 그렇죠? 예. 어, 요거 한번 암기하시고 원리 이해하시고, 그다음 그도 나머지 그냥 그대로, 그렇죠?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것만 암기하시고, 여기는 원래 엑스와이인데 Y 대신 마이너스 Y 대입한다. 그런 식으로. 원래 엑스와이인데 X 대신 마이너스 X, 원래 엑스와이인데 여기는 엑스와이 자리 바꾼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여기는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일 학년 때 배우는 게 수능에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수능에 나올 수 있습니다. 주제로는 물어보지 못해도 풀이 과정에서 이걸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안 돼 있으면 여러분이 나중에 대수나 미적분, 기하하는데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수학은 기초를 확실히 해놓는 게 좋습니다. 대충 빨리빨리 선행하자. 그런 학생 치고 잘 된 꼬라지 본 적이 없어요. 예. 자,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예.